3월 9일 수요일 사순절 일곱 번째 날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4절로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 일곱 번째 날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힘과 소망이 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따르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몸과 마음이 주님 안에서 거룩하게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하나님을 더 가까이 아는 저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높은 산 속에 있는 큰 절들에 가면 아주 거대한 돌 부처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거기에 절하고 소원을 빌지요. 거대하고 예술적 가치가 큰 것들도 있지만 그러나 그 돌은 우리와 소통할 수 없는 생명 없는 돌일 뿐입니다. 곳곳에 소원을 빌어 돌을 쌓는 성황당 돌탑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 쌓은 돌들 역시 생명이 없는 돌멩이일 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오늘 말씀 본문에서 예수님을 가리켜 보배로운 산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산에 있는 돌이 아니라 살아있는 돌이라는 뜻이죠. 돌이 살아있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말이 될까요? 베드로는 어떤 의미로 예수님을 보배롭고 살아있는 돌이라고 표현한 것일까요? 첫째, 살아있을 리 없는 돌을 살아있다고 말한 것은 예수님 안에 죽음과 생명이 함께 결합되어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인간이 거쳐가는 죽음이라는 돌같이 굳어있는 상태를 겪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을 통해 다시 살아나셔서 생명의 새 역사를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주님 안에 죽음과 생명이 함께 있기에 예수님은 살아있는 돌이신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지금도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들과 인격적인 교류를 하십니다. 주님과 우리는 일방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서로 사랑과 교제를 주고받는 인격적인 관계 속에 있습니다. 게다가 그 관계는 이 세상 무엇도 결코 끊을 수 없는, 죽음조차도 갈라놓지 못할 굳건하고 단단한 관계입니다. 단단한 것을 돌이라고 표현을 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보배로운 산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돌은 건축을 할 때 사용되는 중요한 재료입니다. 예수님 스스로 건축자이기도 하시지만 또한 살아있는 돌이시기 때문에 누군가가 예수님이라는 돌 위에 세워지면 신령하고 거룩한 집으로 성장하고 건축되어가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 위에 거룩한 집을 잘 지어가려면 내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잘 알고 잘 믿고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우리의 할 일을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 위에서 믿음의 집을 잘 지어가고 있습니까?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든든하게 연결되어 있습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죽음을 넘어선 생명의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질문들에 아멘으로 대답할 수 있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씀을 나누어 보십시다. 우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은 돌이었습니다. 지배층과 일반 대중의 입맛에 맞지 않는 말씀만을 하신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에게서 외면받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한때 예수님께 열광했었던 이스라엘 회중은 예수님께 실망하여 그분 대신 죄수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요구했을 정도였죠. 사람들은 예수님의 겉모습만 보고 필요 없고 쓸모없다고 그분을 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돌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쓸모없다고 내다버린 돌인 예수님을 부활시키시고 모든 믿는 이들의 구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세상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기적이었습니다. 건축자들의 버렸던 돌이 모든 생명을 회복시키는 살아 역사하는 귀한 보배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리하여 이 놀라운 비밀을 알고 가까이 나아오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은 거룩한 집의 기초석, 모퉁이돌이 되어 주십니다. 세상이 결코 흔들지 못할 든든한 능력으로 함께하시고 주의 백성들이 예수님 위에서 신령한 집으로 거듭나고 자라가고 건축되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보배로운 산돌이라고 고백하고 증거한 베드로 사도의 일생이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은 본명이 시몬이었던 그에게 반석이라는 뜻의 이름 베드로를 지어주시면서 그의 신앙 고백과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고 선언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여정이 처음부터 탄탄대로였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급한 성격과 충동적인 언행들로 수없이 실수하고 예수님께 꾸중듣기도 했고 심지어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오열하고 통곡하며 울었을지언정 베드로는 가룟 유다처럼 극단적인 선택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만나러 와주신 예수님의 사랑 위에서 새로운 믿음의 집을 지었습니다. 결국 살아계신 반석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신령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지고 거룩한 주의 일꾼 노릇을 잘 감당하는 사람으로 변화했지요. 베드로 자신이 그러했기 때문에 성도들에게도 살아있는 단단한 건축 재료가 되시는 예수님께로 나아갈 것을 강력하게 권하고 격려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 혼자의 힘으로는 결코 반석이 될 수 없습니다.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을 믿고 주님과 함께 신앙의 집을 쌓을 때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살아계시고 신령한 믿음의 집의 기초석이 되시는 우리 예수님께 나아가십시다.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반석의 삶으로 지어져 가노라면 때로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고난을 우리도 겪을 수 있습니다. 주님을 단단히 붙든다 하여 인생의 꽃길만 펼쳐지는 것이 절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잠시 이 생의 낙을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까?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까? 깊이 생각하고 진정으로 사는 길을 선택하는 우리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폭풍우가 몰아쳐도 어떤 지진이 일어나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든든한 생명과 믿음의 집을 짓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 일곱 번째 날을 맞이하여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받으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에 응답하여 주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생명 없는 돌에 소원을 빌고 있을 때에 우리가 우리 주님을 만나 영원한 생명을 알게 하셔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수님이 내 삶에 어떤 의미이신지 말씀으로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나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시며 또한 죽음을 거쳐 생명으로 나오신 보배로운 산돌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온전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쓸모없는 돌로 여기고 버렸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모퉁이돌, 머릿돌로 삼으사 그 터 위에 생명과 믿음의 집을 지어가도록 이끄셨습니다. 이 거룩한 영적인 비밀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리오며 우리의 믿음이 더욱 굳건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아는 것에서만 그치지 않게 하옵소서. 내게 너무 은혜로우신 예수님 위에 든든한 믿음의 집을 지어갈 수 있는 큰 인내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풍파와 염려에 결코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반석 같은 삶을 예수님과 함께 성령의 도우심으로 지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문희경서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연약한 문희경서교회지만 예수님께서 모퉁이돌, 머릿돌이 되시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 교회를 통하여 믿음과 성령 충만함과 생명을 살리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희경서교회의 설립을 위해 기도하고 헌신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주의 크신 은혜와 보호하시고 형통하게 하시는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함께 아름답고 거룩한 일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복을 부으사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참으로 주님의 복의 통로, 그리고 주님의 가장 아름다운 선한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삶을 주님 앞에 의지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대통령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모든 과정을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악한 마귀가 일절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라가 주님 안에서 온전히 연합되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지도자가 당선되게 하여 주셔서 대한민국이 다시 주님 안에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건강을 지켜 주시옵고 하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의 걸음걸음과 모든 말과 생각을 온전하게 하여 주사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배로운 살아있는 돌이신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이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심령과 심정을 통하여 내는 이후의 모든 기도 시간 가운데 기도 제목들 위에 주께서 함께 하시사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참으로 아름다운 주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믿음의 건축을 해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